안녕하세요. 강배달티비의 강배달입니다. 오늘 주력 동부 일반승 남배 오바 적중했습니다. 알림 설정하라는 이유가 있어요, 다. 왜냐면 제가 여섯 시 정도에 긴급으로 하나 올렸어요. 처음이에요. 왜냐면 저는 웬만히, 웬만큼 하면 그렇게 두 폴더 주력을 안 올리거든요. 근데 오늘 제가 분석을 해보고 한 구십 퍼센트 들어, 들어올 것 같아서 제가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는 이런 식으로 긴급 공지, 긴급 이렇게 날릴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확실한 것 같은 경우는. 예? 알림 설정하라는 이유가 있어요. 그러고 한마디만 더 할게요. 오늘 적중은 일단 됐으니까 이제 한번 먹, 먹여드렸어요. 배당은 작지만 일단 먹는 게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. 이기는 게. 예? 그리고 오늘은 제가 조금 한마디 좀 해야 되겠어요. 왜냐면 조회수는 많이 보고 가거든요. 근데 좋아, 좋아요가 없고 싫어요는 다, 다른 애는 뭐야? 그, 그 구독자도 별로 없는데 싫어요 하나씩 하네. 뭐 다른 데 가서 보던가 그러면. 어? 어? 삼 일 연장 주, 지금 주력 당첨인데 뭐 한 폴더씩에다 올렸지만 삼 일 연장 지금 주력 당첨이에요. 어? 어? 왜냐면 제가 픽 드린 건 삼 일 동안 지금 다 들어왔어요. 어? 오늘도 지금 이렇게 이 점 삼공이지만 들어왔어요. 일단. 일단 먹어야 되는 거. 이건 내가 확실한 것 같아갖고 오늘 여섯 시 긴급으로 처음 올렸잖아요. 이렇게. 어? 그리고 싫어요 하는 분들 영상 보지 마세요. 어? 시간 내서 영상까지 보고 분석하는데 싫어요 꼭 다른 애도 있어요. 누군지 뭐, 어? 아니, 그럼 다 안 봐도 되는데 왜 자꾸 와서 시, 응? 보고 싫어요 하나씩 달고 가. 어? 여기 보면 다, 다 나오겠죠. 찾아보면. 내가 근데 쳐다보기도 싫어갖고 하는데. 어? 아니, 내가 뭐 천 명이 됐고 만 명이 됐고 좀 많으면 모르는데 뭐, 어? 일부러 총판인지 모르겠는데, 어? 자꾸 와서 달아요. 구독자 천 명도 안 되는데. 어? 오늘은 배우까지 분석하고 이거다 싶어서 여섯 시 정도에 올려드렸거든요? 근데 거기다도 또 누가 시끄러워요 달라는 하나를. 본 사람도 별로 없는데. 알림 설정하신 분들만 봤을 거예요, 오늘. 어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무조건 전 한 폴더밖에 안 드려요. 뭐 조합해주세요 이렇게 댓글도 많이 다는데 전 조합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. 근데 오늘은 이게 확실할 것 같아서 올려드린 거예요. 여섯 시. 그것도 저, 저 혼자 먹기 좀 아까워서. 전 이거 말고 또 간 거 또 있어요. 이거, 이거, 이거 두 개 주력 놓고 부, 부주력으로 새벽에 축구랑 해갖고 간 것도 있어요. 응? 어저께 같은 경우도 어, 제가 농구도 적중, 이, 왜냐면, 아, 제가, 왜냐면 자꾸 싫어하고, 구, 요즘에 약간 자, 자괴감이 내가 뭐 하고 있는지, 저, 인지 모르겠어요. 왜냐면, 어?
일단 이걸로 마치고, 그리고 좋아요 누른다고 손 닿지 않아요. 와서 이렇게 쳐다보고 이렇게 같이 빠이는 그냥 보지도 마세요 그냥. 예? 어차피 뭐, 어? 좋아요도 안 누르고 싫어요 누르는 애는 더, 아 진짜 난 이해를 못 하겠네. 어? 오늘 만약에 이게 적중이 안 되고 꽝이 됐으면 싫어요 눌러도 되는데 미, 일단 미리 싫어요를 싫어요를 누르는 것 같아. 아 진짜 나 짜증나서 진짜 별, 어? 어? 아 제가 진짜로 승무패 때문에 지금 영상을 좀 많이 보고 있어요. 왜냐면 승무패 한번 터뜨리려고. 예? 영상은 잘 안 보는데 영상 보고 제가 승무패 한번 터뜨릴 테니까 보세요. 예? 그리고 저를 좋아하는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런 말에 신경을 쓰지 마십시오. 예? 다 어, 싫어요 하는 분이나 지나가다 뭐, 아, 나 싫어를 왜 누르고 하는지 이해를 못해. 아, 내가 진짜 한 천 명 되고 백 명 되고 그럼, 아니 만 명 되고 그러면 몰라. 어? 지금 기껏해야 삼백, 사백 명도 안 되는데, 어, 승률도 그렇고 제가, 제가 안 좋은 편이 아니에요. 다른 데 비해서. 어? 정말 할 일 없으면 다른 데 가서 총판인 것 같아, 제가 봤을 때는. 예? 총판이 아니고서야 이렇게 미리 누를 수가 없거든요. 예? 왜냐면 저도 이 점수나 뭐나 그래프나 이런 거 진짜 힘들어갖고 다 만들어서 하는데, 어? 일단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, 어, 알림 설정은 제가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는 확실하다는 것들은 한 경기 한 삼십 분 전에는 날려드리니까 두 번 정도밖에 안 날려요. 왜냐면 여러분도 돈 걸고 하는 거잖아요. 어? 제가 한 폴더만 올리는 이유도 있어요. 왜냐면 제가 이거다. 근데 승률이 한 폴더도 이렇게 못 맞추는데 둘 폴더, 세 폴더까지 어, 올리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. 왜냐면, 어? 근데 오늘 현대 오바는 분석을 제가 아까 여기 한, 한 가서 한 시간 정도 혼자 했어요. 왜냐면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려고 했는데 그 시간이 안 돼서 올리고, 근데 확실히 들어올 것 같아요. 내가 보니까 그래프를 보니까 이 패턴도 어차피 분석이나 마찬가지예요. 그게 왜 그러냐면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있잖아요. 이것도 주기적으로 오는 패턴이에요. 어? 뭐 사람들은 뭐 경기력, 그래 경기력도 보는 거 마-, 맞아요. 농구 내가 보니까 경기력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확실히 느꼈어요, 제가. 어? 그래서 경기력도 지금 보고 하는데 패턴도 어차피 분석이에요. 주식 같은 경우도 패턴 있잖아요. 뭐 헤드오션이나 어? 이것도 보니까 제가 패, 패턴이 확실히 있어요. 배당을 주는 이유도, 이 배당을 주는 이유도 그게 뭔가가 있으니까 그 배당을 주는 거예요. 어? 근데 어떤 분들은 뭐 경기력 봐야죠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, 그거는 그러면 패턴 분석하는 사람들은 뭐야? 다 아니라 정답은 없어요. 패턴이 분석이 될 수도 있고 경기력이 분석이 될 수도 있고, 어, 데이터도 감독 솔직히 저는 농구는 감독의 영향이 제일 크다고 봐요. 어? 에? 감독이. 감독이 이 선수가 오늘 막 정호영이 들어갔을 때 봐봐요. 사 쿼터에는 다 저렇게 될 줄 알았어. 근데 이십 초 남았을 때 오버가, 어, 한 점 삼십 초 정도가 오버였잖아요. 근데 감독의 취향이에요, 이거는 내가 봤을 때. 어? 그래서 어저께 약간 세 번 더 왔다 갔다 해서 열 번에서 열 번 다 맞히면, 어, 이것만 하면서 먹고 살죠. 분석이 왜 필요하냐면 틀릴 때도 있고 맞을 때도 있고 하는 거예요. 그렇지만 맞을 확률이 더 높, 높이려고 분석을 하는 거예요. 어? 일단 오늘 당첨돼서 좋고, 싫어요 하시는 분들 다른 데 가세요. 싫어요 누르지 마세요. 어? 아니 결과도 안 보고 뭘 싫어해요. 결과도 안 보고. 어? 난 이해를 못 하겠네 진짜. 어? 관심쟁이도 아니고. 결과를 보고 결과를 보고 싫어하면 내가 이해라도 가겠어. 어? 영상 힘들었게 만들어서 올려갖고 해, 하는데 왜 그런 거에 대해 그러냐고. 싫어하면 다른 데 나와보고. 꼭 싫어하는 애들 몇 명 있어. 어? 아유. 오늘 일단 오늘은 적중입니다. 일단 제가 처음으로 긴급으로 올렸어요. 여, 여섯 시에. 왜냐면 확실히 들어올 것 같아서. 하여튼 들어와서 확실히는 없지만 일단 들어와서. 에? 그리고 저는 이거 말고 또 부주력으로 간 게 이거 두 개 놓고 두 장이 더 있어요. 오늘 그것까지 들어오면 그거는 조금 배당이 좀 높아요. 그것까지 들어오면 오늘 완전 승리입니다. 일단 여러분들께 이거 준 거, 이건 주력이 한 장 아까 여섯 시에 올렸잖아요. 이거, 이거 맞히신 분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좋아요 좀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